엄마, 내 태몽 꿈이 뭐여?
응?
내 태몽 꿈.
네 뭐?
아버지가 태몽 꿈 꿨다면서 얘기해봐, 그래도.
아이고, 어이, 왜? 우리 훈태가 내가 꿈을 꿨는데 그게 태몽 꿈이라는 그러길래 왜 무태법까지 그런 게 봉안네 집이 마실을 갔는데 캄캄하니 큼큼하니 신발을 신고 올라온 게 못 신겼어.
아버지가.
그래서 들어가서 한참 놀다 나온 게 달이 중춤하게 떴대. 그러니 거기가 가운데는 달이고 가시는 달이고 가운데는 이승만이야 날 붙어 다녔어. 그런데 사람들이 그걸 보고 유명한 달이라 했다대. 그런데 그 달이 차차차차 없어져서 사람들은 가고 나도 왔어 그러더라. 그런데 사람들 말이 그게 태매꿈이라는 말 아들 낳았다고 했다대 그러더라. 아들 꿈이야. 그래서 아들인지 딸인지 알가는 그런 게 딸은 눈이 시고 아들은 밝아서 좋아서 아들이야. 그래서 그래서 그렇게밖에 안 한 게.
음, 음.
음.